지금부터 2025년 산업단지의 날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 산업 역군이신 기업인과 근로자 여러분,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 산업단지 대전환을 향한 새로운 도전 앞에 서 있습니다. 한마음 한뜻으로 힘과 지혜를 모은다면 산업단지는 다시 한번 대한민국 경제를 일으킬 것입니다. 우리 모두 새로운 산업단지의 역사를 함께 써내려갑시다. 감사합니다.
시상은 이승열 산업통상자원부 산업정책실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저희가 고용 창출이나 수출, 영상 제품에 글로벌 경쟁력을 갖게 됐는데 그런 부분을 격려하는 것과 글로벌 선도기업 협회를 산업관리공단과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선진기술, 스마트 자동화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을 좀 좋게 봐주신 것 같고.
앞으로 산업단지와 지역사회 그리고 나 국가 발전에 더욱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산업단지공단의 R&D나 지원산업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지금까지 수출하고 있는데 앞으로 우리 직원들이나 주위의 동료 기업인들에게도 이 부분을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지난 60여 년간의 산업단지의 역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대한민국 경제 성장의 역사 그 자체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동안 현장에서 땀 흘려 일해오신 산업단지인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한민국 산업단지 대전환 흥할 것 같습니다. 제가 대한민국 산업단지 하면 다 같이 흥해라 하고 큰 소리로 외치시고 한번 박수 한번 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산업단지 흥해라! 네. 다음은 기념 세레모니를 하겠습니다. 대표 내빈분들을 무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저희가 산업단지의 날 행사가 금년이 61년째고요. 제1회 수출 박람회를 동시 개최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번 수출 박람회에는 해외 바이어들이 정말 많이 오십니다. 대한민국 수출 기업 중 수출 시장을 확대하려고 하는 기업들, 수출 시장을 개척해 보려고 하는 중소기업들한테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제61회 산업단지의 날을 행사를 하게 돼서 저도 이사장으로서 상당히 기쁩니다.
지금부터 더 도약하는 대한민국, 제조, 수출 강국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도, 기업도, 정부도, 공공기관도 모두 동참해 주셔서 힘을 모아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